안녕하세요. 냥냥작업소입니다. 오늘은 그 예런이 옷 입히기 게임 기, 예런이 옷 입히기 게임 기본 캐릭터 예런이 있잖아요. 그 예런이를 예런이 같지 않게 예런이 같지 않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, 일단 좀비를 먼저 삐. 음, 일단 피부는 어, 이렇게 그냥 기본. 이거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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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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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이비. 난 귀여워. 아, 내 초코 만들 수 없나? 아니요. 오, 괜찮은데, 어, 안녕히 계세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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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? 이렇게? 어, 다 괜찮은 텐데. 이렇게? 음. 뭐 이렇게? 음. <clears throat> 광고 좀. 음, 이거 괜찮네요. 어. 에? <laughs> 어, 또 광고 좀. 키키. 이거 뭔가 그거. 음, 삐.
음. 음. 잠시만요. 오, 잘 어울리는. 아, 너 왜 이래? 정신 나갔네. 반바지를 안에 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. 안 보이지? 응? 이거, 이게 나을 듯? 신발은, 이거? 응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요. 광고를 봅시다. 우와! 이거 안 할게요. 이미 원래 좀 했으니까. 안 보이네. 어. 신호부, 이, 신호 뭐야? 이거 뭐야? 신호. 신호부가 있네. 이거 나중에 써야겠다. 어, 일단 안 보이지만 귀걸이를 찾은 거, 에. 아, 뭐하지? 일단 있는 거 다 살. 일단은 핑크색이 없는 거 다 샀어요. 이거. 잠깐만요. 음, 다 했네요. 음, 정말 예런이가 아니, 아, 진짜 예런이 아니네. 누구세요? 진짜 누구세요? 누군지 모르겠다. 일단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